네, 이번 시간에는 초고수학 개념 정리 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대해서 배워봅니다. 자, 먼저 합동이란 뭐냐? 이동하거나 뒤집어서 두 도형이 완전히 포개어질 때 우리는 이 두 도형을 서로 합동이라고 부릅니다. 합동은 대응이 있는데요. 자, 그럼 대응은 뭐냐? 네, 여기서 보시면 에이비씨 삼각형과 디이에프 삼각형이 있는데 이 디이에프 삼각형을 이렇게 옮겨서, 그렇죠? 이렇게 옮겨서 포개는, 완전히 포개어지죠? 네, 완전히 포개어져요. 이럴 때 우리가 이 두 삼각형은 서로 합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포개어질 때의 그 점들, A하고 누가 포개어졌죠? 네, A하고 D가 포개어졌어요. 그래서 A하고 D를 대응점이라고 부릅니다. B의 대응점은 누구였어요? 그렇죠. B의 대응점은 E였고요. C의 대응점은 누구예요? 네, C의 대응점은 F였습니다. 대응각도 있는데요. 이 각과, 그렇죠? 이 각이 서로 포개어졌죠. 그래서 대응각의 크기는 어때요? 같아요. 그리고 이 에이비변과 디이변 어떻게 해요? 포개졌죠. 포개어진다는 것은 길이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변을 대응변이라고 부르고 대응변의 길이는 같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표현이 있는데요. 이렇게 대응하는 점들을 순서대로 표현한 것을 합동의 표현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표현해요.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는 합동이다. 합동의 표시는 이렇게 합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는 서로 합동이다. 짝대기를 옆으로 세 개를 그으시면 이게 합동 표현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순서를 지켜달라는 거예요. A의 대응점이 D였으면 A가 여기 먼저 나왔으면 여기도 D가 먼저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른쪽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느낌이 왔죠? 자, 이제 삼각형의 합동 조건 들어갑니다. 네, 에스에스에스 합동이라고 부르는데요. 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같을 때 우리는 에스에스에스 합동, 일명 에스에스에스 합동이라고 부릅니다. 네, 이렇게 두 삼각형이 있는데 에이비의 길이가 팔이에요. 그럼 디에프의 길이도 팔, 비씨의 길이가 칠이에요. 이에프 길이도 칠, 에이씨의 길이가 육이면 디이 길이도 육일 때, 어? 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어떨 때? 같을 때 우리는 두 삼각형을 어, 합동이라고 말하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에프이는 합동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여기서 중요한 거, 오른쪽을 디이에프라고 안 쓴다는 거. 왜요? 왜요? 여기 B에 대응하는 점, 여기 B에 대응하는 점이 누구예요? F죠. 그래서 이 B가 두 번째 왔으면 이 F도 몇 번째 와야 된다? 두 번째에 와야 된다. 삼각형의 합동 조건 두 번째는요, 사스 합동이에요. 에스에이에스 합동인데요. 대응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 끼인 각이 같을 때 우리는 두 삼각형이 합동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삼이고 여기도 같이 삼이에요. 이 변의 길이가 오면 이 변의 길이도 오고, 네, 이 각의 크기와 이 각의 크기가 둘 다 이렇게 삼십 도로 같다면 우리는 이 두 삼각형을 합동이라고 부르고 합동 조건은 사스 합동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표현을 할 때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는 합동인데 옆에다가 합동 조건을 적어주는 게 중요해요. 뭐라고 적으면 돼요? 네, 이렇게 적어주는 겁니다. 그럼 아까는 어떻게 적을 수 있었어요? 네, 이렇게 세세세 합동 이렇게 적을 수 있었어요. 삼각형의 합동 조건의 사스 합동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두 변과 반드시 그 끼인 각이 같아야 돼요. 엉뚱한 각. 예를 들어서 지금 그림에서 보시면 뭐 갑자기 A하고 D가 같다 그러면 안 돼요. 자, 여기 에이비의 길이와 디이의 길이가 같았어요. 그리고 비씨의 길이와 이에프의 길이가 같았다면 반드시 여기 그 끼인 각의 크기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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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서로 같아야 돼요. 딴 데가 같다, 딴 데가 서로 같다 그러면 합동이 아닙니다. 삼각형의 합동 조건 세 번째는 아싸 합동이에요. 에이에스에이 합동이고요. 한 변과 양 끝각의 크기가 서로 같을 때 우리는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피큐알 삼각형과 에스티유 삼각형이 이렇게 한 변의 길이가 서로 육십 같고요. 네, 각 Q와 각 T의 크기가 서로 오십 도씩 같으며 각 R과 각 U의 크기가 서로 사십 도씩 같다면 어때요? 먼저 이렇게 한 변의 길이가 서로 같았죠? 대응하는 양끝각의 크기가 서로 같아요. 이럴 때 우리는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만약에 조건이 이렇게 주어지지 않고 각 P와 각 S가 같다고 주어진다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이죠. 네, 그렇죠. 이렇게 각 P와 각 S가 서로 구십 도라고 주어져도 우리는 어차피 삼각형의 내각의 총합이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각 R과 각 U를 우리가 구할 수 있잖아요. 구십 도, 오십 도, 몇 도 남았어? 사십 도 남았죠. 그러면 어? 한 변과 양 끝각의 크기가 같다고 이것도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에이에스에이 합동이다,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네, 삼각형의 합동 조건의 활용, 정삼각형에서의 활용 한번 봅니다. 네, 이렇게 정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의 점 D를 잡고 그리고 선분 에이디와 길이가 같도록 점 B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 E를 잡습니다. 그럼 여기도 같겠죠? 역시 씨에이 선분 위에도 에이디 선분과 같은 길이에 있는 점을 그 이름을 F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디이에프를 이으면 삼각형이 하나 생기게 되죠. 삼각형 디이에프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냐 이렇게 물어봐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합동인 삼각형들을 찾아내는데, 자, 먼저 에이디 선분과 비이 선분과 씨에프 선분이 서로 어떻다고요? 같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럼 이게 같으면 에이에프 선분과 비디 선분과 씨이 선분도 같겠죠. 원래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은데 에이디만큼, 비이만큼, 씨에프만큼 똑같이 잘라냈으니까 나머지도 서로 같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가 몇 도? 육십 도. 여기 몇 도? 육십 도. 여기도 몇 도? 육십 도. 그럼 합동의 삼각형 보여요? 그렇죠. 삼각형 에이디에프, 삼각형 비디, 삼각형 씨에프이. 얘네 셋이 서로 뭐다? 합동이다. 무슨 합동이다? 대응은 두 변이 서로 같았죠? 그리고 무슨 각? 끼인각이 같았어요. 무슨 합동? 에스에이에스 합동. 자, 그럼 대응하는 모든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디에프의 길이, 이디의 길이, 에프이의 길이도 서로 같겠죠? 그래서 삼각형 디이에프는 무슨 삼각형이다? 네, 정삼각형이다. 이번엔 정사각형에서 합동인 삼각형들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 여기 사각형 에이비씨디 정사각형이 하나 있어요. 네, 변 비씨 위에 적당한 점 E를 하나 잡고요. 변 씨디 위에 점 F를 하나 잡는데 이 씨이 길이와 에프디의 길이가 같도록 점 F를 잡아요. 그리고 A하고 F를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D하고 E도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그래 놓고 여기 X의 크기를 구하세요 라고 물어봅니다. 자, 그러면 여기 합동인 삼각형 보이시나요? 자, 같이 한번 보죠. 문제의 조건에서 이 씨이의 길이와 디에프의 길이는 서로 같다고 그랬죠. 그렇죠? 그리고 얘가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이면 씨디의 길이와 이 D의 길이도 서로 같겠죠. 왜? 정사각형 네 변의 길이가 서로 다 같잖아요. 그리고 끼인각이 몇 도? 구십 도. 네, 합동의 삼각형 찾으셨어요? 삼각형 이씨디와 삼각형 에프디에이 서로 합동이죠. 무슨 합동? 두 변과 끼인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싸싸 합동이에요. 아, 그런데 합동인 삼각형은 대응각의 크기가 서로 어때요? 같잖아. 그러면 이 각이 A면 어디가 또 A예요? 그렇죠. 여기가 A죠. 대응각의 크기가 같다고요. 자, 다시 여기가 B면 어디가 B야? 아하, 여기가 B야. 자, 그런데 이 삼각형에서 A 더하기 B가 몇 도? 네, 구십 도예요. 그래서 얘네 둘을 더해도 몇 도? A 더하기 B니까 몇 도? 구십 도, 구십 도. 그러면 이제 이 삼각형에서 보이시나요? 이 삼각형 보이세요? 이 삼각형에서 얘네 둘이 더해서 구십 도니까 나머지 하나도 몇 도? 구십 도, 여기 구십 도, 여기 구십 도. 그래서 X도 몇 도? 막꼭지각이잖아요. 구십 도.